우리 애들이 더 많지. 우리 애들이 훨씬 많잖아. 무한스턴. 예, 내가 최강자구나. 그렇구나. 점화. 다른 점화. 이쪽으로 한번 와주지. 콧, 콧, Q, 평. Q 안 찍었네. 좀 갈궈볼까? 탑. 패시브. 패시브 안 돼. 체력 차는 거 보소. 뭘 버텨야 버티지. 야, 점화 걸고 안 때릴 거면 왜? 점화 빠졌고. 게이드. 아씨. 아. 왜 이렇게 개부터 잡냐, 애들이 오늘. 개판이네. 그걸 어떻게 도와줘. 르블랑이 먼저 가는지? 아씨, leveling 버리고 왔는데 굳이 그걸 먹어야 되나. 나이스. 나이스. 6렙이네? 호호이. 나이스.
패시브는 안 되지. 패시브는 안 돼. 패시브는 안 된다구. Q 계속 맞아주고. 어우, 아파. 오, 아파. 아파? 패시브는 안 된다구. 안 돼. <laughs> 가렌은 패시브만. 지금 패시브 벌써 풀피잖아. 패시브만 어떻게 안 하면 되는데. Q. 또, 패시브 또. 패시브 막아주고. 안 쏴. 이걸로 쏠 거야. 저만 왜 거는 거야? 죽고 싶어? 아씨. 가비? 아. 점화, 평, 평, 평. 나이스. 좋았다. 그랬나? 아니지? 어? 아! 잠깐만. 우리 애들이 더 많지. 우리 애들이 훨씬 많잖아. 무한 스턴. 이거지. 무한 스턴. 좀 위험했는데 잘 잡았. 야, 야. 타고 나가겠구만요. 탁, 탁. 어이씨. 야야야, 니. 야, 이거 맞아. 어씨, 헷갈려 보겠는데. 호호. 어호, 사면 연계 좋았다, 레오나.
너도 1대1 한번 할래? 어때? 1대1 한번 하실? 한번 하실? 슈, 봉, 봉, 봉. 정말 지금 걸면 어떻게 친구야? 정말. <laughs> 어이? 무한스턴. 타! 타! 3스택 탐켄치는 셉니다. 어떻게? 이렇게, 이렇게. 아! 죽어. 아씨. 이를 안 눌러요. 네. 이별 신청한다. 야야야야야야, 깨지마, 깨지마. 어쭈? 어쭈? 헤헤헤. 안 죽었지롱. 세다잉. 적폐챔. 인정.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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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다 잡나요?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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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나도 한 입, 한 입, 한 입, 한 입. 한 입! 한 입 좋았고. 오, 예. 야, 야. 배달 어플은 배달 특급. 오우씨, 피드백이 많네.